안녕하십니까. 법고대통의 지광입니다. 오늘 이렇게 일찍 나오시느라고 너무 고생들 하셨어요. 자, 분위기라는 거 있죠, 그죠? 분위기를 좀 맞춰서. 자, 모두 오늘 하루 온종일 불보살님의 가오진멸 가운데 무량한 복덕에 함께 계실 박수, 박수 한번 크게 박수. 박수 한번 치세요. 네, 박수 한번 치세요. 네. 자, 많은 분들이 법고대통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아주 중요한 공부를 하겠어요. 뭐냐면 우리가 절에 이렇게 행사 때 보면 말이죠. 무슨 번도 달고 막 여러 가지 뭐 제사 지낼 때 뭐 북치고 꽹과리 치고 막 그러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법당에 와서 조용히 앉아 계시고 부처님 바라보고 계시면요. 여러분 진짜 중요한 게 있는데, 그런 거 있죠. 왜? <clears throat> 안개가 자욱히 끼면 내가 원하지 않아도 내 몸 가운데 뭐예요? 촉촉하게 물기가 들어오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그렇습니다. 향을 이렇게 피우면 내가 원하지 않아도 의복에 전부 다 향연이 이렇게 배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 아니? 그게 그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분위기라는 게 지금 아까 박수 그랬잖아요. 그죠? 분위기라는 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법당에 이렇게 와서 경건하게 앉아 있으면요, 색즉시공 그랬잖아요. 모든 물질은 마음에서 나온 거고 마음은 바로 뭐라? 물질의 영향력을 행사한다. 그래서 우리가 안이비설신의가 색성향 족복을 보면 안식이식 비식 그러잖아요. 좋은 정보가 쌓여요. 그러니까 유전자라는 거 학자들이 지금 굉장히 아주 골몰하게 연구한 내용 가운데 하나가 유전자가 이게 뭔가 움직이긴 움직이는데 유전자로 움직이는 어떤 시스템을 발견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전자의 이상 상태로 암이 온다. 이런 건 다 알아요. 근데 유전자의 이상 상태가 왜 초래되는지 <clears throat> 그게 발견이 안 됐어요. 근데 불교는 너무나 부처님께서 너무나 귀중한 가르침을 많이 펼친 거죠. 아까 말씀대로 향기가 이렇게 향을 피우면 향기가 내 의복 속에 이렇게 옷 속에 스며들잖아요. 안개가 이렇게 자욱하게 끼면은 내 의복에도 뭐라? 내 안개가 스며들어요. 근데 스며들라고 한 것도 아닌데 말이죠. 여러분 이렇게 법당에 딱 오시면 분위기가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에 유전자에 영향력을 행사해요.
집에서 테레비 보고 무슨 뭐 유튜브 보고 뭐 하면 편안할지 모르죠. 그죠? 우리 마음이라고 하는 건 뭐냐 하면 마음 가운데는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 인간, 천상이래요. 그 삼계육도가 다 들어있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덩어리가 이렇게 져가지고 시간과 공간이 있는데 마음의 세계는 뭐라? 시간과 공간에 해당을 받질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 자리에서도 뭐라? 한순간 마음을 잘못 쓰면 뿅 갈 수가 있다 없다. 그럼요. 한순간 잘 정말 몸과 마음을 가다듬으면 뭔가 시간과 공간을 떠났으니까 여기도 뭐라? 천당하고 연결돼 있다니까요. 이게 부처님 전에 와 있으면 뭔가 아니 천당하고 통하는 어떤 그런 그 채널 같은 게 열려요. 제가 이제 오늘 한 구절 읽어드리겠는데 부처님께서 문수사리 보살에게 말씀하셨다. 과연 그렇다. 그대의 말이 맞다. 문수사리여, 만약에 청신사 청신녀가 약사여래 부처님을 공양하려면 마땅히 먼저 약사여래 부처님의 형상을 조성하고 정결하고 좋은 자리에 모시고 꽃을 뿌리며 향을 사르고 여러 가지 깃발로 그 자리를 장엄한 다음에 이렇게 나와요. 우리가 도량청정무화에 뭐죠? 삼보천룡 강차지 그래요. 했잖아요. 천수경에 나오죠, 그죠? 도량청정, 마음이 뭐라? 청정해야 돼요. 더럽고 탁함이 없어야 된다. 그 자리에 삼보천룡 강차지 그래요. 여러분이 집에서도 기도할 때 그래도 비교적 뭐예요? 뭔가 고요히 앉아서 마음을 가다듬고 이렇게 뭐 약사여래불 관세음보살이잖아요. 그죠? 집에서 할 때하고 법당에서 할 때는 또 다르거든요. 분위기가 달라요. 네. 그러니까 학자들이 지금 뭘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 <clears throat> 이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영화를 봤어요? 아니 텔레비를 봤어요. 영화를 다 보고 끝났어요. 근데도 뭐라? 영화 장면은 잊어버리지만 그때 영화 장면을 볼 때 마음 가운데 일어났던 뭐라? 어떤 감동은 뭐라? 사라져 안 사라져요? 그 감동을 내놔보라면 내놓을 수 있어 없어요? 내놓을 수가 없어요. 법당에서 이렇게 부처님 말씀을 듣고 부처님 전에서 뭔가 이렇게 기도하고 이러다가 나가시면 다 잊어버려요. 근데도 뭐라? 법당에서 기도하시는 그 마음은 사라지지 않아요.
왜 여러분들이 이렇게 법당에 나오시고 아까 말씀대로 부처님 형상을 모시고 네, 정결하게 좋은 자리에 모시고 꽃을, 우리가 꽃을 아까도 뭐라 네, 박수 쳐보세요 이러잖아요. 그죠? 그럼 기분이 업되는 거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색즉시공이기 때문에 마음과 물질 그 상호간의 교량 역할하는 게 이른바 말하면 순간 마음은 이 우주를 가득하잖아요. 근데 그 마음에서 뭐라 그 당시에 이렇게 분위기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래 형상, 약사여래 부처님의 형상을 딱 뭐 그 쇠로 만들고 나무로 만들게 상관없이 탱화 부처님 또 어때요? 우선 내가 눈으로, 우린 눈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니까 눈으로 일단 뭐라 대상을 바라보면 그런 분위기가 생기거든요. 분위기가 생겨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절과 집과 시장과 분위기가 다 달라요. 분위기가 다르면서 그 기가 바로 뭐라 유전자의 어떤 그런 그 변화를 가져온다니까요. 그러니까 법당이나 어떤 그런 그 <clears throat> 이런 제전이라거나 뭐 이럴 때 항상 뭔가니 분위기를 우리가 뭐 큰 행사 같은 거 할 때 뭐 전부 다 뭐 붙이고 뭐 난리치잖아요. 그죠? 뭐 이렇게 그 분위기를 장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 형상을 보면 마음이 우선 집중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법당에 딱 오면 부처님 말씀을 듣거나 법문을 듣거나 하면 어떻게 돼요? 모든 게 가지런해지거든요. 질서가 생겨요. 아, 이게. 네. 그러니까 도량청정 무화해. 청정이라는 건 뭐래요? 하나란 말이에요. 지저분한 게 없다는 거예요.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법당에 온다는 건 그만큼 마음의 질서를 찾는 거예요. 도량청정 무화해. 마음이 흐트러지진 않아요. 그런 자리라야만 삼보천룡 강차지예요. 그러니까 뭔가 아니 꽃을 뿌리고 향을 사리고 그랬잖아요. 그죠? 우리가 무슨 자비랑 참법할 때도 꽃을 뿌리잖아요. 꽃비가 내리고. 중요한 건 법화경이나 화엄경 같은 데 나오지, 경전마다 나오지만 여러분이 가지런한 마음으로 부처님 말씀을 공부하고 이러면요, 하늘에서 꽃비가 내려. 하늘에서 꽃비가 내려. 이쁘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꽃비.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뭐 행사하고 나라에서 행사할 때 막 뭐 뿌리잖아요. 막 뿌리고 막 그러잖아요. 그죠? 그런 게 다 사실은 하늘나라에서 있던 걸 <clears throat> 무언가 여기 와가지고 그리고 체험한 분도 계시니까 그런 걸 여기다 이제 연상해서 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경전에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와요. 무슨 뭐 부처님 형상을 조성하고 정결하고 좋은 자리에 모시고 꽃을 뿌리고 향을 사리고 여러 가지 깃발 막 들고 다니잖아요. 그죠? 뭐 우란분재니 무슨 뭐 영산 대제니 하면 전부 다 뭐라 이거 깃발 들고 막 <clears throat> 가요 안 가요? 그죠? 큰 천도제 하거나 그럴 때.
그게 전부 다 뭐냐면 깃발로 그렇게 그 자리를 장엄하고 일주일 낮밤을 가리지 않고 팔재계를 지니고 깨끗한 음식을 먹으며 목욕하고 정결한 새 옷을 입고 마음의 번뇌를 없애야 된다. 이게 기본적인 모든 그런 이른바 중요한 제를 올 때 기본 자세예요. 우리가 언제 어떤 경우 간다 하더라도 장엄이란 말이죠. 장엄. 법석을 장엄한다든지. 여러분 누구를 만나러 나갈 때 좀 나보다 우도를 만나간다거나 뭐 누굴 만나러 갈 때 어때요? 그 오늘은 무슨 옷을 입고 가지 이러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좀 우도를 만날 땐 또 뭔가 옷이 색깔이 다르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뭐 친구를 만나러 갈 땐 또 옷의 색깔이 다르잖아요. 그죠? 네, 그런 거 있어요. 법당일 때 옛날에 법복 같은 거 입었잖아요. 요즘에 뭐 그런 격식을 따르지 않지만 그렇게 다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유전자의 영향력을 행사해요. 이걸 아셔야 된다. 유전자의 영향력을 행사해요. 그러니까 이름이 신계참계문사이라 신심장하고 계를 잘 지키고 참회하는 마음, 부처님 말씀을 경청하는 마음, 그 다음에 과감하게 베풀고 펼치는 마음, 기도를 통해서 뭔가 지혜의 세계를 열어가려는 마음, 그런 마음이 바로 뭐라? 몸과 마음 가운데 내 이른바 말하면 법신, 불신. 법신은 영원한 생명이거든요. 보신이라는 건 뭐라? 영원한 공덕을 말해요. 끊임없이 공덕을 쌓아서. 그 다음에 화신은 바로 뭐라? 영원한 자비예요. 법신, 보신, 화신이 다 바로 뭔가 아니? 그런 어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근데 너무 안타까운 건 우리는 지금 부처님의 몸속에 산데도 말이죠. 부처님을 보지 못해요. 아, 참 정말 안타까워. 부처님께서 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부처로 대하라고 그런지 아세요? 어제도 제가 이제 그 모임에서 그런 말씀드렸는데 우리 눈은요, 나를 못 보게 돼 있어요. 항상 상대를 보게 돼 있어요. 항상 대상을 보게 돼 있다니까요. 그거 어떻게 되냐? 참 안타까운 게 내가 나의 뭐라? 나의 몸을 못 보고 나의 얼굴을 못 보고 나의 어떤 용모를 못 봐요. 근데 상대방은 나를 보잖아요. 상대방은 나를 보니까 어떻게 되죠? 상대방은 나를 보니까 상대방의 표정은 바로 뭐라? 나의 용모에 대한 반영이에요. 그러니까 부처님 말씀에 따르면 모든 상대방은 네 마음의 거울이래요. 네 용모의 거울이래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의 찡그리면 내가 찡그려 있는 거예요. 상대방이 뭔가 아니, 이게 참, 참 어처구니 없고 중요한 얘기인데요. 상대방이 웃고 있으면 내가 웃는 거예요. 그 상대방을 내가 부처로 대하면 뭐라? 그 사람이 나를 부처로 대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원리가요. 근데 우리 인간들이 이상해가지고 상대방이 나 째려보고 찡그리고 한 말이죠. 그렇죠? 내가 딱 째려봤으니까 저 친구도 뭐라 딱 째려보는 거예요. 근데 상대방의 얼굴만 보고 뭐라 내 얼굴은 보지 못하고 너 왜 나한테 나 뭐 트릿하냐 이렇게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혼돈의 도가니인 거예요. 자기의 모습의 투영인데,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을 부처로 봐야 돼. 내가 상대방을 부처로 보면 내 몸에 있는 모든 유전자들이 뭐라? 부처님 닮은 유전자가 돼요. 아, 이 사실을 사람들이 까맣게 잊어버리고 산다니까요. 우리 지금 부처님 품 안에 있어요. 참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내가 상대방의 얼굴을 보는 것처럼 상대방도 내 얼굴을 보니까 내 얼굴에 대한 그런, 내가 거울을 봐야 내 얼굴을 보는데 상대방은 내 마음의 거울이고 몸의 거울이니까 상대방은 바로 나의 투영이다. 그럼 나가서는 내가 이웃에 대해서 뭐라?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야지 그 사람도 나에게 대해서 긍정적인 마음을 갖는 거예요. 이건 아주 당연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웃에 대해서 무관심해요. 근데도 딱 이 법당에 오면 부처님 바라보면 그래도 뭐라? 부처님 바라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무슨 우상숭배다 뭐 어쩌다 뭐 발광을 댄데 웃기는 얘기들 하는 거예요. 그 웃기는 얘기, 웃긴 얘기예요. 우상숭배가 아니에요. 내가 부처님을 바라보니까 뭐라? 네, 내 마음도 뭐라? 부처님으로 변하는 거예요. 그게 여기 참 중요한 얘기가, 약사여래 부처님을 공양하려면 이게 공양이라는 것도 중요한 게요. 여러분이 잊지 마셔야 됩니다. 무슨 이렇게 그 한 푼 두 푼 보시하는 것도 공양이에요. 그죠? 근데 여러분이 부처님 말씀을 경청하는 것도 이것도 진리에 대한 나의 몸과 마음에 대한 공양, 이걸 법공양이라고 그래요. 부처님 말씀을 듣게 되면 어떠죠? 내 마음 가운데 어둠이 쓰러지고 광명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부처님을 정말 공양하는 사람은 법공양을 한 사람이에요. 부처님 말씀을 잘 듣고 내 몸과 마음을 정갈하게 하면 우선 나의 유전자가 아름다워지고, 그리고 모든 세상 사람들을 대할 때 다르잖아요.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정말 안타까운 게 남편에 대한 무관심, 아내에 대한 무관심, 이웃에 대한 무관심. 그러니까 냉정하게 따지면 남편에 대해서 무관심하다, 이웃에 대해서 무관심하다, 이건 부처님의 법에 위반하는 짓이에요. 부처님은 자리리타, 자타일성불도, 나와 남이 하나라고 그랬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하나라는데 남에 대한 무관심, 이건 부처님 법에 대한 위배예요. 그건 벌 받습니다. 왜냐, 이 우주는 전부 다 법으로 만들어지고 유전자도 법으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법의 지배, 이 우주는 법신이니까 영원한 생명 그랬잖아요. 법신 그러면 영원한 법신, 영원한 생명이니까. 보신은 뭐라? 영원한 공덕. 화신은 뭐라? 영원한 자비. 이게 다 정해져 있는 가르침이에요. 이게 법으로 움직이거든요. 우리가 서로 돕고 서로 존중하는 건 부처님의 의지예요. 하라 말라 하는 게 아니라 하면 자기의 좋은 거, 안 하면 죽는 거예요. 법의 위배가 이 우주의 법, 우주법이 있거든요. 그 법의 위배가 그게 이상상태가 오는 거예요. 그저 돈이면 최고, 머니면 최고, 그냥 머니면 뭐가 최고 이러지만 그것들이 참 안타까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부처님 전에, 그러니까 제가 뭔고하니 아무리 힘들어도 매일 불러내죠. 일요일 날 불러내고 월요일 날 불러내고 화요일 날 불러내고 수요일 날 불러내고 목요일 날 불러내고 금요일. 뭐 좀 힘들어요. 그렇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이걸 아셔야 된다. 만약에 청신사 청신녀가 약사여래 부처님을 공양하려면 부처님께 공양하는 거예요. 먼저 약사여래 부처님 형상을 종이도 좋고 탱화도 좋고 무슨 뭐 부처님을 딱 보고 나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형상을 놔두고 내 마음 가운데 그 순간에 뭐라 어떤 감흥이라거나 신심이라거나 그런 게 일어나거든요. 영화 장면은 다 지나가 버렸지만 감동이 남는 것 똑같은 거예요. 향을 피우면 뭐라 향 연기가 다 날아갔지만 어떻게 돼요? 내 의복에 내 천에 뭐라 향기가 배잖아요. 이 부처님 말씀을 잠깐만 듣죠? 그럼 다문훈습이라고 그래. 향기 훈자. 훈습이란 말을 많이 써요. 많이 듣게 되면 어떻게 된다? 그게 향기처럼 몸과 마음에 밴다는 거예요. 그 몸과 마음에 배는 게 뭐라? 유전자의 뭐라? 변화를 가지고 나가선 뭐라? 마음 깊숙한 곳에 뭔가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달라지는 거예요. 달라져요. 이걸 아셔야 돼. 정말로 가만히 한번 보세요. 지금은 부처님 돌아가신 지 2500년 넘었어요. 근데 정말로 기가 막히게 수천 년이 흘렀어. 근데 미국에 있는 사람이나 일본에 있는 사람이나 한국에 있는 사람이나 누구나 다 누구에게나 부처님 말씀을 딱 전달하면 그들이 이해를 해야 하네요. 이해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안에 뭐라? 공통적인 뭐가 있는 거예요. 미국 사람이건 구라파 사람이건 영국 사람이건 간에 부처님 말씀을 들으면 뭐라? 이해가 된다는 건 뭐라? 변하지 않는 세계가 있는 거예요. 불생불멸의 세계가 있는 거예요.
그런 거 못 느끼세요? 이해하실 수 있잖아요. 이해하실 수 있잖아요. 네, 그런 게 있어요. 수천 년, 수억만 년 지나도 뭐라 듣고 이해하는 그런 세계가 있거든요. 그것만 봐도 불생불멸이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이해가 되잖아요. 이렇게 아름다운 가르침을 계속 전파하지 않고, 아, 정말 너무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우리가 잠깐만 부처님 말씀 공부하는 거, 법공양, 진리에 대한 공양, 진리에 대한 공양은 부처님께 대한 공양이거든요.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정말 중요한 건 다른 게 아니라 여기 지금 나오는 것처럼 부처님을, 약사의 부처님을 공양하려면 먼저 약사의 부처님 형상을 정성껏 조성하고 정결하고 좋은 자리에 모시고, 그렇죠? 항상 여러분 어때요? 귀중한 사람은 귀중한 자리에 모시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럼요. 집에도 우두어른을 여기 앉으십시오. 그런 거예요. 정결한 자리에 모시고 꽃을 꽃공양, 꽃비를 뿌리고 말이에요. 향을 사르고, 벌써 향 같은 건 딱 피면 향 냄새가, 향기가 딱 오면 마음이 정갈해져 안 정갈해져요? 그렇죠. 별로 향을 피울 데가 없고, 향은 뭐라 제사 지낼 때, 우리 옛날에 어렸을 때 향나무 같은 거 깎아가지고 말이 했잖아요. 요즘 향이 다 나와 있지만 그런 게 있어요. <clears throat> 향을 딱 뭐라 사르고 그 자리를 장엄한 다음에 일주일 낮밤을 가지 않고 이 팔재계, 이 팔재계라는 건 그 전에 다 말씀인 거죠. 아주 중요한 거. 살도망중, 살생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사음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술 마시지 말라. 거기다가 뭔가 세속의 어떤 그런 노래, 춤추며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뭔가 <clears throat> 자기가 그만한 자리에 앉을 수 있는 그런 격이 안 되는 데 가서 딱 품 잡고 앉아 있는 사람이 있어 없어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비시불식 아주 중요한 건 뭐냐면 때가 아닌 때 먹는 것도 안 되는 거예요. 왜냐? 이것도 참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후불식이라고 그러거든요. 오후에는 먹지 말아라. 이게 팔재계에 들어가요. 그런 것처럼 이게 전부 다 재계, 목욕재계라고 하잖아요. 목욕재계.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목욕재계 여기 나오는 거예요. 팔재계를 잘 지키고 깨끗한 음식을 정말로 먹으면 목욕하고, 목욕하고는 이게 목욕재계가 나온 거예요. 목욕하고 정결한 새 옷을 입고 마음의 번뇌를 없어야 한다. 그래야지만 이게 기본적으로 불보살님의 가오지 매력을 힘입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늘 먼저 이 기도하는 자세, 법, 어떤 그런 법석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렸어요. 아시겠죠? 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